인생에서 1억이 정말 중요한 이유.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인생의 대부분이 흔들립니다. 솔직히 말해볼까요? 우리가 돈을 모으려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통장 잔고가 0원 근처를 맴돌 때 사람은 생각이 짧아집니다. 눈앞의 카드값, 다음 달 월세, 병원비 걱정. 그 순간부터 미래라는 단어는 사라지고 이번 달만 남습니다. 돈이 없으면 인생이 늘 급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여유 자금이 생기면 신기하게도 판단이 달라집니다. 같은 사건을 겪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통장에 1억이 있는 사람은 갑작스러운 일에도 괜찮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상사가 부당한 말을 해도 그래 필요하면 그만둘 수도 있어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의 안정감, 인생의 선택권의 문제입니다. 돈은 단순히 생활비가 아니라 생각할 여유를 사는 도구입니다. 1억이 있으면 인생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남들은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느라 허덕일 때 당신은 다음 단계를 고민할 수 있습니다. 돈이 생기면 이상하게 사람의 품격도 달라집니다. 가난할 때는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게 됩니다. 눈치 보고 비교하고 마음이 자꾸 작아집니다. 하지만 여유가 생기면 인간관계의 중심이 자신으로 이동합니다. 나답게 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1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 번째 금액입니다. 이 금액을 모은 사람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은행 예금에 넣어도 연 5% 수익이면 1년에 500만원, 한 달로 치면 약 40만원이 들어옵니다. 하루로 나누면 1만 3천원 정도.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들어오는 돈입니다. 그 1만 3천원이 인생을 바꿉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온다는 경험이 사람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제부터는 시간을 팔아 돈을 버는 구조가 아니라 돈이 시간을 벌어주는 구조가 됩니다. 돈이 많다고 인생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불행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돈은 현실을 바꾸는 도구입니다. 돈이 있으면 싫은 일도 거절할 수 있고 불필요한 관계도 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원하지 않는 관계, 감정 노동, 불합리한 상황 속에서도 참아야만 합니다. 돈이 없을 때 사람은 비굴한 친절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돈이 있을 때는 품격 있는 거리두기를 배웁니다. 돈은 성격을 바꾸지 않습니다. 단지 본 모습을 확대할 뿐입니다. 1억이 있으면 남의 눈치를 덜 봅니다. 존중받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돈이 주는 첫 번째 자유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1억을 모으지 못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나가야 행복하다는 착각 때문입니다. SNS를 열면 다들 맛집, 여행, 명품, 카페. 나만 이렇게 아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들의 통장 사정을 보면 대부분 비슷합니다. 그들은 소비의 노예입니다. 카드값에 묶여 살면서도 자유로운 척 포장합니다. 1억을 모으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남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소비보다 시간을 아끼고 보여주기보다 지켜보기를 택합니다. 돈을 모으는 건 타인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미래의 나를 위한 싸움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벌어야 모으지. 맞는 말 같지만 틀린 말입니다. 많이 번다고 해서 돈이 쌓이지는 않습니다. 벌 만큼 쓰기 때문이죠. 돈을 지키는 사람은 머리보다 습관이 다릅니다. 월 300만 원을 벌어도 10만 원을 꾸준히 남기는 사람은 10년 뒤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그 10만 원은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모으는 건 궁핍이 아닙니다. 선택의 힘을 기르는 훈련입니다. 오늘의 절제가 내일의 자유를 만듭니다. 아끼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걸 버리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 의미 없는 쇼핑, 남에게 맞추는 소비 습관. 이것들을 하나씩 버릴 때 당신의 자산이 쌓입니다. 돈을 모으는 건 의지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통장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급여 통장, 저축 통장, 투자 통장, 소비 통장을 분리하세요. 돈은 통로를 구분해야 흐름이 명확해집니다. 저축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저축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습니다. 돈을 불릴 수 있는 구조로 옮겨야 합니다. 1억을 만들기 위한 3단계 전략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 저축. 지출 구조를 파악하고 새는 돈을 막습니다. 생활비의 50% 이상을 고정비로 쓰지 않도록 하세요. 고정비를 줄이는 게 가장 빠른 재테크입니다. 두 번째, 투자. ETF, 채권, 우량 배당주. 처음엔 작게 꾸준히. 금액보다 시간이 중요합니다. 복리의 힘은 꾸준함에 있습니다. 세 번째, 현금 흐름화. 돈이 스스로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세요. 월세, 배당, 이자, 사이드 잡. 소득이 다변화되면 인생의 안정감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복리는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일합니다. 시간이 당신의 편이 되는 유일한 구조가 복리입니다. 1억은 그 복리가 진짜 작동하기 시작하는 최소 단위입니다. 돈을 모으는 사람들의 하루는 다릅니다. 그들은 TV 대신 책을 읽고 SNS 대신 뉴스레터를 읽습니다. 즉흥 소비 대신 계획 소비를 합니다. 지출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돈이 나를 성장시킬까? 그 질문 하나가 지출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부자는 감정으로 돈을 쓰지 않습니다. 기분이니까라는 말은 가장 위험한 소비의 신호입니다. 돈을 모으는 건 숫자의 싸움이 아니라 감정의 싸움입니다. 기분을 통제할 수 있을 때 통장도 통제됩니다. 1억이 쌓이면 인생의 시야가 바뀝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살고 싶은가? 돈이 걱정이 줄면 관계가 바뀝니다. 감정적으로 의존하던 관계에서 벗어나 존중하는 관계로 변합니다. 시간의 질도 달라집니다. 억지로 하기 싫은 일을 하느라 인생을 낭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여유입니다. 하지만 돈이 있다고 모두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돈은 행복의 필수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돈이 목적이 되면 끝없는 비교가 시작됩니다. 10억 가진 사람 앞에서 1억은 초라해집니다. 중요한 건 얼마를 모았느냐가 아니라 왜 모았느냐입니다. 돈은 수단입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삶을 위한 연료일 뿐입니다. 돈을 쫓는 인생은 불안하지만 돈이 따라오는 인생은 단단합니다. 그 차이는 방향의 문제입니다. 돈을 쫓는 사람은 늘 부족합니다. 돈이 따라오는 사람은 이미 풍요롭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가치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1억을 모은다는 건 인생의 첫 번째 자유 티켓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의 절제가 내일의 자유를 만듭니다. 당신이 1억을 모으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도 자랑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인생을 당신이 선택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돈으로 더 나은 삶을 선택하고, 더 나은 관계를 선택하고, 더 나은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1억은 돈이 아닙니다. 당신이 불안으로부터 해방되는 최소 단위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단 한 번의 행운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커피 한 잔을 줄이는 선택, 쓸데없는 쇼핑을 멈추는 선택, 자기 개발을 위해 한 시간 더 공부하는 선택. 그 선택들이 모여 당신의 첫 번째 1억이 됩니다. 1억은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첫 번째 자유선언문입니다. 그리고 그 선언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